초입에는 이렇게 계속 오솔길이 이어집니다. 쭉쭉 천우사 쪽에 가서 저 왼쪽으로 계곡으로, 산장 계곡으로 올라가나 산장호수 계곡으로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이무기 능선 타고 올라가느냐. 근데 보통 산장 계곡 그게 길이 완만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이무기로 내려오는데, 그러면 등산할 맛이 안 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무기 능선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저기 작은 폭포, 이게 안 보이네. 자, 폭포는 안 보이고, 일단 폭포라고 하기는 그렇고, 여기는 벌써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정도 오는 것 같은데요. 예. 자, 고위봉 초입에 왔습니다. 고위봉, 예, 천우사 화장실도 있고 고위봉도 있는데, 천우사 쪽에서 바로 넘어오면은 능선 타시면 되고요. 저는 저 밑에 용장에서 올라와서 잠깐 올라왔습니다. 산길을. 이쪽으로 가보면은 일단 나중에 하산길인데 산장호수로 내려올 겁니다. 이쪽으로 왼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이쪽에는 고위봉은 좀 빡셉니다. 그래 올라갈 때 좀 빡센데 올라가야지. 그래서 여기를 냇가를 건너 올라갑니다. 아, 물이 졸졸졸졸졸 흐르고요. 잘 흐르고 있네요. 자, 여기 용장골 계곡입니다. 이게 산장호수에서 내려오는 물이죠. 이걸로 올라가서 이무기 능선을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은 평일날이 아무도 없네요. 자, 진짜 요럴 때 좋죠. 요럴 때 이무기 능선이 엄청 빡세거든요. 바로 올라가다 아마 저 옛날에 여기 한 6번째 정도 오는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에 왔을 때 저 혼자 왔고, 그 다음에 송서방하고 삼중이하고 왔고, 하여튼 여러 번 왔습니다. 예, 고위봉 1.6km, 고위봉이 1.6km입니다. 천우사는 저리 표지판이 용장이 오면 있는데, 거기서 오면은 고위봉이라고 바로 안내를 합니다. 화장실에 들렀다가 요리 오시면 됩니다. 쭉 올라간 고위봉 이제 끄고 빡센데 올라가겠습니다. 엄청나게 가파르죠? 예. <laughs> 많이 가파릅니다, 이게 지금. 자, 여기 많이 빡세요. 경사가 뭐 굳이 거의 뭐 몇십 도라 할까. 상당히 빡셉니다. 아이고, 숨차라.
이렇게 길 자체가 바위입니다. 바위. 바위를 타고 올라가야 돼. 이 샛길로 올라가야 돼. 이거. 바위 잡고 이렇게 전부 바위길. 올라오면은 저기 남산 쪽 금오봉이 보이고요. 근처에 단석산도 보이네요. 예. 경부고속도로 쫙 있고, 이 샛길을 한참 동안 빡세게 또 올라가야 돼. 바위 타고 올라가야 돼. 바위 타고. 바위 타고. 이게 지금 고위봉 이무기 능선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무기처럼 생긴 능선이라 해서 이무기 능선이거든요. 와, 이 바위 타고 계속 올라가거든요. 바위. 이 바위 좀 위험하거든요. 와, 이 바위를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아휴, 아휴, 바위. 야, 바위에 뿌리 내면 손 한번 보십시오. 저기가 용장리입니다. 용장리. 용장리 올 때 유료 주차장에 대지 마시고 마을에, 밑에 마을에 내려가면은 길을 건너가시면 주차할 데 많습니다. 그럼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 보이시죠? 이렇게 등산하는 맛이 납니다. 요 바위길을 따라 가지고 쭉 올라가면 이런 길을 막 올라가거든요. 바위를 타고 여기 위에 또 올라가면 장관입니다. 자, 바위를 타고 한 손으로 폰 들고 찍으면서 바위를 타고 여기서 많이 쉬가던 데인데, 자, 많이 올라왔네요. 저쪽에 고위봉이 보이네. 저리. 자, 천호사 500m 올라왔고요. 고위봉이 앞으로도 엄청 남았네. 저긴 줄 알았더니 1.2km 남았네. 1.2km. 저 뒤에가 고위봉이 있는데 저 능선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남산이 경치는 좋습니다. 쭉 보면은 자, 절경이죠. 예.
자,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계속 절경이 펼쳐지네요. 자, 쉼터에서 한 번씩 잠시 찍기로 하겠습니다. 도저히 폰을 들고 올라갈 그런 등산로가 아닙니다. 저희가 주차하고 올라왔던 용장리 길은 많습니다. 멀었는데 또 여기 쉼터에서 또 전망을 한번 안 보고 갈 수는 없잖아요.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자, 어이구, 바위에 이 소나무 보십시오. 바위에 뿌리를 내리고 흙도 없는데 거의 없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 있습니다. 전망 좋죠? 이 소나무가 이런 데서 이렇게 자라듯이 사람도 마음먹기 따라서 얼마든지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예. 엄청나게 전부 야도 바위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네요. 이무기 능선 같죠? 이무기 능선 요 사이로 쭉 가가지고 이무기 능선이 이렇게 바위로 이렇게 쫙 바위 타고 가거든요. 가가지고 저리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저 위에 저기 고위봉입니다. 자, 이무기 능선. 자, 쭉 이무기 능선 바위를 타고 갑니다. 가면은 자, 벌써 1km 올라왔네요. 1km. 1km. 1km 올라와 고위봉이 700m 밖에 안 남았네, 이제. 아이고, 많이 올라왔다. 700m. 자, 바위 타고 올라갑니다. 700m는 뭐 금방이지. 오르막 내리막이 딱 두 번 있네요. 싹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가야 되는 그런 길이 있고. 자, 이 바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위로 올라가 가지고 바위 타고, 위험하다. 위험한 행동을 하지 말고 밑에 길로 갑시다. 이거 그냥 손에 아무것도 안 들었으면 가겠는데. 자, 근데 밑에 길로, 바위로, 바위길로 이무기 능선 쫙 해가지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무기 능선 저리 갑니다. 아, 또 힘든 구간이 나오면은, 힘든 구간은 뭐, 예, 내리막이 딱 세 번 있는. 자, 여기 이제 마지막 오르막 같은데, 여기는 재미를 위해서 밧줄을 놔뒀네요. 예, 밧줄을 잡고 타고 올라가라고. 옛날에는 전부 이랬었습니다. 밧줄을 다 타고 올라갔죠. 야, 저 밑에까지도 내려간 사람이 있네. 저기는 어떻게 해서 내려가서 저기서 쉬었을까? 저 밑에.
하여튼 우리 올라가서 바위를 잡고, 야, 이거 두 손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 한 손 잡고 올라가다 큰일 나겠다. 여기는 올라가서 찍어야 되겠다. 잡고 올라왔습니다. 이게 완전히 바위 덩어리입니다. 바위 덩어리. 아직도 한참 가야 됩니다. 저 능선 타야 되거든요. 시험 와서 거의 다 왔습니다. 1시간 만에. 자, 여기는 주의해라고 적혀있네요. 50m 구간. 경사가 아주 심하니까 조심해라고. 사람 있노? 올라왔습니다. 경주 남산 고위봉. 예. 고위봉에 올라왔고, 남산입니다. 남산 494m. 이게 금오봉이라고 있는데 이게 고위봉이 더 높습니다. 정상에 올라오니까 산불감시 아저씨 있다가 저 밑에 내려가네. 밑에 감시 초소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선우사로 내려가고 용장마을, 야, 선우사도 갈 수 있고 용장마을 갈 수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면 식당도 있습니다. 용장마을. 통일전 주차장 실불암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하면 금오산, 금오봉도 갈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저는 가가지고 저기서 바위에서 밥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내려가면 멋진 데 많습니다. 쭉 갈 거예요. 오늘은 라면에 밥인가 뭐 하덴국에서 나온 거 이거 발열 요리하고 콜라, 계란, 물까지 야무지게 쓰레기 봉지까지 다 챙겨 왔습니다. 자, 여기서 요리를 한번 해가 먹겠습니다. 라면에 밥 야무지게 먹고 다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야, 막 경치 좋네. 가보겠습니다. 야, 한겨울에 산에 오니 신기한 것도 보네요. 이게 지금 철쭉인데 꽃 몽오리가 맺혀 있어요. 지금 곧 피게 생겼네요. 예, 이게 지금 법화암 쪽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조금만 내려갔다 올라가. 고위봉에서 금오봉 가는 길은 그냥 이렇게 능선 타고 가는 길입니다. 이게 뭐 험하지가 않아요. 거리가 멀다 뿐이지. 다가 저기 금오봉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용장리로 가는 길이 좀 험한 내리막이 있어 그렇지 뭐 그냥 뭐 이렇게 산책 코스 최고 좋습니다. 금오봉만 올라오면은 뭐 좋죠. 아니 이제 고위봉만 올라오면 금오봉까지는 뭐 남산이요 뭐 둘레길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예. 예. 이렇게 또랑을 건너서 금오봉 3.25km네요. 그쪽까지 계속 가겠습니다.
야, 고위봉에서 금오봉 가는 길에 이렇게 멋진 또 바위가 또 하나 있네요. 이야, 멋진 바위를 요즘은 또 길을 잘 해놨네. 전에는 그냥 이런 식이 아니었는데 전부 바위 전망 전부 좋네요. 또 일행이 있으면 저것도 구경하고 전망대도 가서 간식도 먹고 가겠지만 오늘은 일행이 없는 관계로 요 사이로 바위 사이로 쭉 뚫고 지나가겠습니다. 예, 밑으로 내려가는 길은 많아요. 잘못 내려가면 또 전망인데, 자, 쭉 바위로 쭉 나가서, 예, 쭉 나가면은 저쪽에 아까 고위봉에서 오르다가 맞은편에 보였던 그 남산, 저쪽에 높은데 남산 쪽이 보입니다. 이제 남산 또 봉우리, 옆에는 좀 돌아가는 길이었구만. 이 길은 실상 한 삼중이하고 일주할 때 한번 하고, 그때 계란 싸가지고 왔을 때, 또 큰아빠 형님이랑 한번 지나갈 때 하고, 내 혼자 오늘 지나갈 때 하고, 전번에 내 혼자도 한번 더 지나갔지인가? 한 4번에서 3, 4회 정도, 일단 3, 4회 정도 지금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바위 뭐 전부 남산이 명산이라 그랬잖아요. 전부 이게 바위, 바위길을 옆으로 그냥 싹 해가지고 올라가면 전망이 좋겠죠. 아, 올라갈 그건 아니고 지금. 어이구, 근데 역시 밥을 먹었더니 힘이 나네요. 힘이. 저기도 전망 보는데, 너무 오늘 하루 종일 있어도 되는데 굳이 뭐 자, 이 바위길로 싹 또 새길로. 어이구, 좁아, 좁아. 살찐 사람 못 지나가. 저기 새마을금고 내려가다 은행일 보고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또 저것도 찍으러 갈라 또. 씨. 보안카드 찍으러 하면 또 답이 안 나오는데. 자, 내일 해야지.
쭉쭉 좋죠. 여름 같으면 더 좋죠. <laughs> 가을 같으면 더 좋고. 근데 지금은 이제 낙엽이 다 지금 뭐 이제 낙엽 색깔도 다 변하고, 여름에는 진짜 이거 그늘로 계속 등산하기 때문에 한번 올만합니다. 나중에 정년 퇴임하면은 그때도 체력이 되겠죠. 계속 타가지고 한번 와야 돼. 동네 뒷산도 좋고요. 이런 데도 좋습니다. 자, 금오봉 468m. 고위봉에서 오는데 정확히 1시간 걸렸네요. 자, 요쪽에 그 뭐야, 요쪽에서 절에서 올라온 길이죠. 요쪽에 포석정에서 올라온 길은 저쪽이고, 여기는 절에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백해가지고 용장골로 미륵사지 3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쭉 내려가겠습니다. 용장마을로. 거기가 제 차가 있거든요. 여름에는 계곡길이 좋다고 나와 있네요. 저도 여름에도 와봤습니다. 3.5km 초입에 일이 들어갑니다. 용장마을로 이제 급격하게 내리막길이죠. 완전 이제 오르막은 없고 계속 내리막입니다. 위험한 길이고. 자, 내리막길에 여기서 은행 업무 좀 보려고 그랬더니, 야, 새마을 금고 OTP가 어쩌고 나발이고 그러네. OTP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OTP 카드를 봐야 되겠어. 금융인증서도 안 되고 새마을 금고 참 엉망이다. 자, 앞에 저기가 봉우리가 고위봉입니다. 고위봉. 고위봉. 내리막 용장골로 막 내려갑니다. 이제 아주 이게 힘들게 갔거든요. 바위 타고 바위 타고 엄청나게 무릎이 충격하게 왔는데, 여기가 경주 남산 용장계곡 탑상국 제11사지 용장사지 탑부제 여기 있고요. 예, 탑부제 왔는데, 야, 이 소나무 한번 보이소. 소나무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이 그냥 모진 바람에도 풍파에도 이게 견디고 있습니다. 이거 낙엽, 이 소나무 이파리도 진짜 건강합니다. 이거 이 소나무도 바위에 뿌리를 이렇게 내리고 엄청나게 사람도 이렇게 살아야 돼. 자, 용장사지 2점 용장마을 2.65km 용장사지, 0.2km 용장사지가 여기 탑이 있답니다. 거기까지 200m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내리막길에 용장사지 4층 석탑이 있네요. 예. 전에도 여기 진짜 힘들었어요. 여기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은, 와, 이거 진짜 편하게 와버리네. 이렇게 진작 이랬어야 되지. 2021년도만 해도 이거 없었거든요. 계단. 이거 뭐 진짜 힘들게 왔거든요. 근데 2021년도 몇 년도 했는지 몰라도 이렇게 돼 있고. 자, 우리나라 진짜 이 재선충 진짜 큰일 났습니다. 재선충이 진짜 여기까지 왔네. 여기까지 다 죽었습니다. 이거 어떡하나요? 와, 이것도 이 좋은 소나무들 다 죽으면 안 되는데. 내리막길이 어디야? 이쪽에 내리막길이 이렇게 길은 같다. 계단이 이쪽으로 돼 있네. 예, 가가지고, 예, 다시 쭉 2.5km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차가 있는데도 나올 것 같아. 좀 있으면 계곡도 나오고. 내려오다 보니 또 절묘한 탑이 있네요. 전번에 이 탑을 내가 봤던가? 하도 뭐 여러 군데 돌아다니고 많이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자, 이거는 부처님 상 같은데 부처님 목이 안 보입니다. 목이 떨어져 나간 그 하고요. 자, 이게 경주 남산 용장사지 미래 마애여래 좌상이네요. 마애여래 좌상. 예, 경주에 오면 옛날에 그 1박 2일에도 나왔고, 그 목이 세월의 풍파에 못 이겨서 목이 이렇게 떨어져 나간 이쪽에서 보니까 보이네요. 이런 불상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거고요. 자, 여기에서 여기 보고, 예. 경주에 오면은 이렇게 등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문화재가 많습니다. 또 이제 자기 왔던 길로만 가면 이 문화재 못 봅니다. 저 산장 계곡으로 갔다가 <laughs> 고위봉만 타면 문화재 거의 못 보죠. 천호사만 거치죠. 자, 저기가 고위봉인데 여기서 보면 저 고위봉, 저기서 빙 이렇게 1시간 동안 이렇게 엄청나게 돌아서 이 남산에 들렀다가 금오봉 들렀다 내려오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용장 계곡으로 쭉 내려가는 길인데 너무 급경사에서 사진을 못 찍는지. 남산 용장계 탑산곡 제1사지 탑부재. 자, 탑부재라는 게 탑, 그 주춧돌 그런 것 같은데. 예. 안녕하세요. 아, 나 여기는 올 때마다 막 좋네요.
그렇죠.
저는 고위봉으로 올라갔다가
아, 저기.
산정호수에 내려오는 길, 바위가 엄청 넓어요. 자, 바위가 막 마당바위에요. 마당바위. 자, 엄청 넓죠, 바위가. 참 넓어요. 자, 이제 다 내려가네요. 내려가는데, 내려가다 보면 용장 계곡이 좋아요. 용장 계곡이 물도 맑고, 이거 큰일 날 뻔했네. 물도 맑고, 예, 시원합니다. 이게. 시원한 물 맑고, 계곡이 계속 저 끝에까지. 경주. 아까 고위봉 이무기 능선 초입에 왔습니다. 물 졸졸졸졸졸 흐르는데 여기 왔습니다. 자, 여기 이제 차 있는 곳으로 가면은 됩니다. 지금 뭐 1시 35분 같은데 9시 30분에 출발해 가지고 뭐 한 2시 되면 도착할 것 같은데, 뭐 얘기도 하고 쉬면서 뭐 상당히 많은 거리를 걸었습니다. 뭐 이게 뭐 고위산 올라갈 때만 힘들었지 그렇게 힘든 그런 산은 아닙니다. 밥 먹고 놀고 하루 시간 때우기 딱 좋네요. 완전히 대길이네, 대길. 경주 남산에 대해서 적혀 있네요. 자, 봉우리 두 개가 있다고 제대로 나오나 모르겠네요. 자, 저기가 용장, 자, 금오봉, 고위봉 쫙 해서 저쪽에 고위봉, 요래에서 남산까지 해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잘 다녀왔습니다. 이상.